제단의 치수는 이렇다. 제단 밑받침의 높이는 오십삼 센티미터이고 그 밑받침의 가장자리 폭도 오십삼 센티미터이며 가장자리에 둘러있는 턱의 높이는 약 이십삼 센티미터이다. 밑받침 위에 있는 제단 아래층은 높이가 일 점 일 미터이며 그 가장자리 폭이 오십삼 센티미터이다. 그리고 중간층은 높이가 이 점 일 미터이고 그 가장자리 폭이 오십삼 센티미터이며 이 번제단 제일 위층은 높이가 이 점 일 미터이고 네 모퉁이에는 뿔 네 개가 솟아있다. 그리고 번제단 제일 위층은 가로, 세로가 다 같이 육 점 삼 미터인 정사각형이며 중간층은 가로, 세로가 칠 점 사 미터인 정사각형이고 밑받침에 둘러있는 턱의 폭은 이십육 센티미터이며 그 턱의 받침폭은 사방 오십삼 센티미터이다. 그리고 그 층계는 동으로 향하게 하라. 그는 다시 나에게 말씀하셨다. 사람의 아들아, 나 여호와가 말한다. 이 제단을 만들고 나서 여기에 불로 태워 바치는 번제를 드리고 피를 뿌리는 규정은 이렇다. 너는 사독의 자손 중 나를 가까이하며 내 앞에서 섬기는 레위 사람의 제사장들에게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죄를 씻는 속죄제물로 삼게 하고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네 뿔과 제일 아래층 네 모퉁이와 그 사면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라. 너는 그 속죄제물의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 구내 밖에 지정된 장소에서 불태우고 그 다음 날에는 흠없는 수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삼아 수송아지로 정결하게 할 때처럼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라. 이렇게 하는 것을 마친 다음에 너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흠없는 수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나 여호와 앞에 바치고 제사장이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에게 번제로 드리게 하라. 칠 일 동안 너는 속죄제물을 위해 매일 염소 한 마리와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를 준비하라. 전부 흠없는 것이어야 한다. 너는 그것으로 칠 일 동안 속죄제를 드리고 제단을 정결하게 하며 봉헌하라. 칠 일이 끝나고 팔 일째부터는 제사장이 백성의 번제와 감사제를 단에 바치게 하라. 그러면 내가 기꺼이 너희를 받아들이겠다. 이것은 나주 여호와의 말이다.